아, 됐다. 나와. 어머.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늘입니다. 이번에는 처음으로 혼자 텐트를 가지고 텐트 캠핑을 하러 가요. 평일은 저밖에 안 되거든요. 바다님 두고 혼자 가겠습니다. 왜 이렇게 어둡죠? 비 오면 안 되는데. 첫 텐트 피칭인데 우중 캠핑 될 것 같긴 해요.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우중 캠핑하고. 캠장 가기 전에 하나로마트를 들렀죠? 강화도의 또 지역 막걸리를 사봐야겠죠? 깻잎이랑 무쌈도 좀 사고 같이 가시죠. Go! 와사비맛 쌈무. 강화도 체리가 있어요. 맛있겠다. 하나 사야겠죠? 깻잎 하나 450원. 싸다. 막걸리가 있다. 강화도는 막걸리가 진짜 많네. 와, 생막걸리. 이번엔 너무 많아서 못 고르겠는데요? 뭐가 유명한 거지? 물어볼까? 이걸 사고 싶지만 진짜 크네요. 1.7리터. 그래서 자리를 그나마 제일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게 인기가 많은 거겠죠? 이걸로 당첨. 와, 바다다. 네, 씨사이드 힐 캠핑장. 와우. 제일 앞에요? 아, 위에요? 아니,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앞에 view 보이세요? 와, 충격적. 아니, 그래 지금 서울에는 비가 온다는데 해가 쨍쨍하네? 근데 나 오늘 장화 왜 신고 왔냐? 바다가 보이는 view 쪽으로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워. 누가 오늘 비 온다 그랬어. 혼자서는 텐트 피칭이 처음이에요. 이게 쉽다고 하니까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재볼게요. 지금 몇 분이냐면 1시 40분입니다. 시작! 그라운드 시트 먼저. 도저히 더워서 안 되겠어요. 모자 쓰고 다시. 아, 근데 팩 박는 걸 깜빡했어요. 팩을 먼저 박고 지붕을 연결해야 되나? 그건 상관없겠죠? 텐트 설치하는 데만 30분 걸렸어요. 조금만 더 숙달되면 한 20분? 아니 15분 안에 컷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텐트 설치는 끝났고 앞에 어닝 치는 걸 처음 해볼 거거든요. 어닝만 빨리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난관에 봉착했어요. 텐트는 빨리 쳤는데 이 어닝 스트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어떻게 설치하는지 한번 검색해볼게요.
A few moments later.
검색해도 안 나와. 오, 오. <laughs> 드디어 알려줬어. 안 나오나? 이렇게 하는 거래요. 혼자 한 20분을 고생했네. 아, 이걸 연결하는 거구나. 이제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잠시만요. 45도. 드디어 어닝까지 완성. 야침을 한번 해볼게요. 내 예상은 3시에 모든 걸 끝내는 거였는데 에이, 빨리 안에만 세팅하고 점심 먹을게요. 이거는 이렇게였다, 그치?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준비! 북쪽 방향인지 아닌지는 자기 전에 확인할게요. 지금은 그냥 세팅만 빨리 해놓으려고. 어머, I'm sorry. 으쌰, 오, 한 번에 했어. 손 찡길까봐 무서워 지금. 어우, 아, 됐다. 모내기 해볼게요. 짠! 오늘의 침실 완성! 이번에 아침은 진짜로 그냥 던져놔. 에어펌프 여기 갖고 있네. 에어펌프 왜 여기 있냐? 있네. 만 펌프는 나중에 진짜 안 됐을 때 불 거고요. 던져놔. 자충이니까. 어우! 아, 안에 세팅도 끝. 조촐하지만 아침에다가 자충 매트만 깔고 나중에 이거 방구 덮고 잘 거예요. 추우면 전기장판도 가져왔으니까. 근데 추울 일 없을 것 같아. 너무 더워. 이제 밥 먹을게요. 시원하게 맥주 한 잔. 누가 비 온다고 했죠? 날씨가 이렇게 좋구나. 체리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강화도에도 체리가 있네. 와, 잘 익었어. 새콤달콤해. 맛있다. 맛있네. 체리. 맛있다. 자, 제가 체리를 먹고 있는 view는 이런 view랍니다. 진정한 ocean view. 와, 체리도 진짜 맛있어요. 너무 잘 익었죠? 강화도 체리래요. 짠. 피칭하고 적어도 한 3시쯤에는 점심 먹지 않을까 했는데 <laughs> 솔캠 때 점심은 약간 사치인 것 같아요. <laughs> 4시인데도 아직 첫 끼를 못 먹었어요.
새그러워. 새그러워 무슨 말인지 아세요? 한국 체리는 역시 좀 새그럽다. 그래도 아주 싱싱해요. 점심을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달기우리에서 닭갈비랑 삼계탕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와. 저 점심은 닭갈비 먹을 거고요. 양이 진짜 많아요. 다 먹을 수 있을까? 먼저 야채 손질을 해주겠습니다. 감자를 썰어줄게요. 양파는 많이 들어가면 좋으니까 파. 오, 배가 별로 안 고팠는데 재료 준비하다 보니까 배가 고프네요. 야채 준비 끝! 그러면 이제 불을 준비 전에 한 잔. 바다 이쁘고. 제 옛날에는 맥주 진짜 한 이거 하나? 500도 많아가지고 그랬는데 <laughs> 그 사람 어디 갔어? 이게 제일 무서워. 어머! 아이씨. <laughs> 1kg나 된대요. 짠. 혼자 먹을 거니까 반 정도? <laughs> 반은 또 바다님이랑 같이 먹을게요. 닭다리살이라 그런가 엄청 두꺼워요. 좀 두껍죠? 아 뜨거워. 닭갈비 세트에 이렇게 귀엽죠? 옛날 당면이랑 떡도 함께 보내주셨답니다. 미리 불려놔야 되는데 또 깜빡했어요. 근데 접시도 안 가져온 거죠. 불릴 만한 접시가 없어서 텀블러에 불려볼게요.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4인분이라고 적혀있거든요. 3분의 2만 넣었어요. 좀 특별하게 퐁듀를 해 먹을 거예요. 와, 더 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우와, 양파 딱 올려가지고. 와, 진짜 맛있다. 확실히 닭다리살이라서 그런지 엄청 부드러워요. 맛있네. 안에 사실 야채랑 이런 건 같이 없어가지고 간을 좀 더 해야 되지 않을까 했는데 저는 사실 딱 맞아요. 닭갈비에는 깻잎에 무쌈은 진리인가 봐요. 진짜 맛있어. 제가 퐁듀를 해 먹으려고 오, 치즈 올려서 너무 맛있어. 막걸리를 같이 먹을 시간이 왔다. 강화도 캠핑장은 처음인데 강화도 생막걸리도 처음이에요. 짠! 지평 막걸리랑 약간 비슷한데요? 적당히 달달한 맛하고 맛있다. 일발장전 갈비. 감자도 잘 익었어. 양파도 올리고 떡도 올릴까? 치즈도 올려서 한 잔 먹고.
강화도인데 춘천에 온 기분이에요. 본격적으로 먹겠습니다. 아, 와. 제가 닭갈비를 먹으면서 보고 있는 view는 이렇답니다. 너무 좋죠? 여기 캠핑장이 5성급 캠핑장이라고 해서 사실 많이 기대하고 왔거든요. 사이트 앞에 view는 정말 5성급 인정. 다른 시설들도 되게 좋다고 하니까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실 아래쪽 위쪽으로 해서 바다를 다 볼 수 있는 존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화장실도 되게 깨끗하고 바깥쪽 개수대, 이쪽에는 안쪽 개수대. 되게 시설 깨끗하지 않나요? 개수대도 깔끔하고 통풍도 다 있어요. 공용으로 사용하는 냉장고까지. 여기 관리실 2층에는 게스트하우스처럼 쓰나 봐요. 예전에는 안 계시던데 무통장 입금을 하거나 사이트 번호 적고 가져가시면 되더라고요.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되게 깔끔하고 층이 좀 나눠져 있어서 조금 독립적인 것 같아요. 이런 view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타니. 와. 자, 이제 저녁을 먹어볼 건데요. 오늘 저녁은 곧 있을 초복을 대비해서 삼계탕을 준비했습니다. 짠! 총 2마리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한 마리만 먹어볼게요. 씻어서 냄비에 넣어서 올게요. 5성급이긴 한데 개수대가 화장실이 너무 멀어요. <laughs> 5성급까지는 아닌 것 같아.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안에 찹쌀이랑 이런 게 다 들어가 있나 봐요. 그래서 배도 빵빵하고 딱 손질할 게 없어요. 목이나 지방 부위도 다 떼져 있고 그냥 여기에 삼계탕 재료를 넣고 끓이면 끝이래요. 오, 건강한 향 이렇게 넣고 이렇게 괜찮을까요? <laughs> 불이 좀 세죠? 어쨌든 얘도 주물 냄비니까 괜찮겠죠? 압력밥솥 느낌처럼 맛있지 않을까? 한번 해볼까요?
짜잔, 이게 뭔가? 오, 짠. 된장국. 와, 많이 우러났다. 우와, 잘 나왔지 않나요? 닭다리. 짠. 소금에 찍어서. 와, 아니 주물 냄비에 끓여서 그런가? 아니면 원래 닭이 부드러운지 살 녹는 건 아닌데 딱 적당히 씹는 감이 있으면서 맛있어요. 닭다리. 똑 벌려. 아까 남은 거 먹어야겠죠? 반 먹고 반 남겨놨어요. 아, 시원하다. 와, 진짜 맛있네요. 딴 것보다 삼계탕은 닭 손질해야 되고 안에 막 대추, 찹쌀 그런 거 넣어야 되는데 얘는 딱 손질도 돼 있고 무엇보다 안에 밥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짠! 생각보다 양이 많아요. 근데 수저를 안 가지고 와가지고 사실 이걸로 먹으려고 한 건 아닌데 국물을 먹고 싶은데 이걸로 국물을 먹어보겠습니다. 짠! 와, 한약재가 한가득 들어가 있죠? 오, 아 좋다. <laughs> 이걸로 먹으니까 되게 무슨 소주 마시는 기가 막힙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찹쌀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마늘도 들어가고 인삼도 들어가고. 아, 수저 왜 안 가져왔어? 아. 와. 오빠 없이 혼자 텐트 피칭한 거 처음이었는데 사실 조금 생각했던 것보단 오래 걸리긴 했지만 이 정도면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사실 이 어닝을 한 번도 안 쳐봐가지고 생전 처음 해본 거거든요. 그게 조금 힘들었어요. 이제 차박도 하고 텐트도 혼자 쳐보고 다음번엔 카라반 혼자 면허부터 따야겠죠? 어쨌든 둘이 하는 캠핑도 진짜 재밌는데 혼자 솔로 캠핑, 특히 오늘 이런 텐트는 처음 쳐보니까 뭔가 해냈다는 성취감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좀 매력이 있는, 점점 늘면 더 재밌겠죠? 그래도 오늘 나 혼자 텐트 쳤다. 삼계탕도 끓였다.
오늘 하루도 나름 만족한 하루를 보냈답니다. 수저를 안 가져와가지고. 에이. 에이, 다 마셨어.
Staring at the window on a cloudy morning, trying to lick her wounds while the tea is warming. Sometimes it's like a bird that's never shipped out. Sometimes you go around on a never-ending route.
오늘도 맛있게 먹고 재밌게 잘 놀다가 잡니다. 여러분 good night. 불 좀 꺼주세요. 불 꺼줄 사람이 없는데.
I promise you that. I promise.
갑자기 또 밥 먹으려고 하니까 또 바람이 세게 부네. 배수가스가 없어가지고 사왔어요. 아무래도 여긴 매점이 너무 멀어. 아침도 먹기 쉽지 않네. 어제 먹은 닭갈비에 밥을 볶아서 닭갈비 볶음밥을 해먹겠습니다. 바람. 나 먹으려니까 왜 또 바람이 부는 거야. 갑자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또 카메라 쓰러질 것 같아서 가까이 뒀어. 와, 침 넘어간다. 아침부터 이렇게 배고플 수 있어요. 다 먹을 거야. 문제는 숟가락이 없는데? 아, 또 매점에 갔다 와야 <laughs> 아, 그러네. 숟가락이 없어요. 에이, 숟가락 사러 매점 다시 갔다 올게요. 오늘 안에 먹을 수 있나? 아, 다행히 이렇게 팔아요. 1,000원. 힘이 없어. 짠! 김도 넣어야 돼. 치즈 많이 넣을 거야. 참기름. 치즈. 숟가락 없어서 손으로 먹을 뻔했어요. <laughs> 쌈이랑 같이 먹겠어. 간장을 반 스푼 넣었더니 딱이에요. 맛있어. 쌈 올려서. <laughs> 정리하고 집에 가볼까 합니다. 오늘은 방전 안 됐겠죠? <laughs> 아무래도 저쪽에서 좀 심상치 않은 천둥번개 소리가 들리거든요. 빨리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갑자기 우중 <laughs> 철수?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우와. 어떡해요. 나름 빨리 한다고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텐트만 치면 되는데 이제 도구가 없으니까 판초를 입겠어. <laughs> 판초로 대충 하고 어떡해, 얘도 놔버렸어. 아, 시원하. 짠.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다 치우고 나니까 비가 그쳤어요. 와. 아무튼 오늘 이 5성급 캠핑장에서 재밌게 혼자서 잘 놀다 갑니다. 좀 고됐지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뿅.